향한 아버지의 마음을 품게 하소서. 오전에 좀 예수님의 마음에 대한 설교 들었잖아요. 저는 솔직히 항상 이 초기의 선교사님들을 생각하면 지금의 우리 선교사들의 헌신은 비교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당시에 헌신과 열정과 하나님과 영혼을 향한 그 마음은 따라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저희 안에 그 마음이 회복되어지는 단기 선교가 될 수, 그리고 그것을 영혼들 그 마음을 가지고 섬기고 사랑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는 저희 현지 선교사님 김광수 선교사님과 일정과 사역을 위해, 그리고 저희 선교팀의 하나됨과 건강을, 하나됨이 깨지지 않도록, 그리고 건강하도록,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하나님께 한 발짝 더 가까이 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예수비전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쪽으로 손 펴시고, 우리 팀원들은 또 회중쪽으로 손을 펴시고, 주여 한번 부르고 합심하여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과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기쁨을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먼저 선교 팀원들 마음속에 하나님 헵시바 하나님의 기쁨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길 바라나이다. 인도네시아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게 하여 주옵소서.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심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시니 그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낮추는 마음입니다. 죽기까지 복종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 사랑의 마음입니다. 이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김각 선생님과 선교사님 일정 가운데 개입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력으로 되지 않으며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맞습니다. 성령의 도우심이 아니면 안 됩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선교팀 하나 되게 하소서. 하나님, 분열케는 흑암의 영들 틈타지 못하게 차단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영으로 무장하여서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시길 원하나이다. 아버지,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과 한 발짝 더 가까이 있는 삶이 되길 원하나이다. 날마다 주님 임재 속에 들어가게 하시길 원하나이다. 아멘, 아멘. 로이르리 케비 마이르리 셰비 카이르 마이르리올로 로이마 카이르리 케비 모이 코이르리 케비 마이르리 소마이르리아 로바비아 마카이르리아 로바비아 마카이르리 소이르리 케비 마이르리 소마이르리아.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하나님, 악한 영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으로 영광, 존귀, 찬양, 경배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긴 시간 동안 정말 힘겹게 준비했습니다. 기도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인도네시아 땅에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 수많은 회교권 사람들 구원받아야 됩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지 않으시면 인간적인 방법으로 불가능합니다. 하나님, 우리 팀원들의 찬양을 통해서, 드라마를 통해서, 입술의 선언을 통해서, 또 음식 마련을 통해서 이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구원의 복음이 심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고 가는 길에 새 힘 주시고 늘 동행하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격려의 박수 해주세요. 아멘.